이십삼 세 이하 아시안컵 조별리그 중국과의 이 차전, 대한민국이 영 대 이로 승리하면서 팔 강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이렇게 결과만 놓고 보면 우리나라가 굉장히 잘했을 것 같지만 아닙니다. 한 수 아래라고 생각했던 중국을 상대로 전반 초반부터 계속 밀렸습니다. 이렇다 할 공격 전개를 못하고 오히려 중국에게 슈팅 찬스를 내주었고 최후방에서 수비 실책까지 몇 차례 나오면서 일 대일 찬스를 내주기도 했죠. 하지만 중국이 골 결정력 부족으로 좋은 찬스들을 골로 연결시키지 못했고 김정훈 골키퍼가 좋은 선방들을 보여주었죠. 전반전 이런 찬스에서 실점을 했다면 경기가 어려워질 뻔했습니다. 뭔가 협력 수비가 잘 안되고 선수들의 몸이 무거운 느낌이었거든요. 아랍에미리트전 경기력이 좋았었기 때문에 중국을 쉽게 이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예상과 많이 달랐습니다. 오히려 중국의 공격적인 움직임이 정말 좋았습니다. 일본전과는 완전히 다른 양상이었죠. 이번 경기에서 우리나라는 공격도 힘을 발휘하지 못했죠. 좌우 측면의 크로스조차 잘 나오지 않았으니까요. 그래도 전반전 우리가 스로인한 볼을 잘 지키면서 이영준 선수가 좋은 움직임으로 골문 앞으로 침투했고 시원하게 골문을 가르는 첫 번째 골을 터뜨렸죠. 계속 밀리다가 이 골이 들어가면서 그래도 한숨 돌리긴 했지만 경기력이 계속 올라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후반전, 뭔가 풀리지 않는 흐름이 계속되었는데요. 그래도 정상빈 선수가 교체되어 들어오면서 공격 시 빠른 침투가 이루어지고 공격 템포에 활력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수비 실책으로 중국에게 골을 내줄 뻔했지만 김정훈 골키퍼가 잘 막아내고 이걸 역습으로 진행하면서 이영준 선수가 두 번째 골을 터뜨립니다. 수비수 다리 사이를 노린 깔끔하고 정확한 슈팅이었죠. 뭔가 밀리다가 골을 넣고 뭔가 밀리는 것 같다가 골을 넣으면서 두 골을 넣었죠. 경기는 많이 밀렸지만 결정적인 찬스에서 골을 넣으면서 이번 경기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랍에미리트와의 첫 경기를 보면서 측면 크로스만 시도하는 공격이 답답하긴 했지만 뭔가 공격 전개는 잘 이루어지는 경기를 했었거든요. 선수들 간의 간격이 넓다는 지적이 많았었는데 첫 경기에서는 그래도 간격 유지가 되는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선수들 간의 간격이 너무 넓고 중국이 적극적으로 수비를 하다 보니 패스를 통한 공격 전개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롱볼을 시도한 경우가 많았죠. 일본과 중국의 경기를 보면서 중국은 정말 쉽게 이기겠다 싶었는데 중국이 우리와의 경기를 단단히 준비하고 나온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충분한 대비를 하지 못했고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많이 부족한 모습이었습니다. 조별리그 이 승은 좋은 일이지만 경기력이 좋지가 않네요. 조별리그 삼 차전 일본과의 경기가 남아있는데요. 이러다 크게 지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일본을 꺾고 조 일 위를 해야 팔 강에서 이번 대회 개최국인 카타르를 피할 수 있는데요. 개최국 버프로 경기장 응원 분위기도 카타르가 유리할 것이고 지난 경기들을 보니 심판 판정도 석연치 않은 부분이 많고요. 우리도 공격적이면서도 짜임새 있고 좀 멋진 축구를 했으면 좋겠네요. 선수들 역량은 충분한 것 같은데 팀을 잘 만들어줄 감독의 역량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아쉬운 일입니다. 감독의 선임이 우리 축구의 미래를 좌우할 수도 있음을 왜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모르는 걸까요?